안녕, 연애박사 제임스야. 갖고 싶은 남자가 생기면 여자들은 보통 그 남자를 분석하기 시작해. 마치 시험 공부하듯 파고들지. 근데 그럴수록 관계는 더 꼬여. 오늘은 뻔한 남자 사로잡는 기술이 아니라 그가 너를 붙잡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만드는 법을 이 연애박사 제임스가 확실하게 알려줄게. 잘 들어. 먼저 가짜 알파남 말고 진짜를 알아보자. 많은 여자들이 말하는 능력남의 기준은 보통 비슷해. 좋은 직업, 비싼 차, 딱 봐도 여유 있어 보이는 태도. 물론 이런 거 중요하지. 하지만 이건 그냥 껍데기일 뿐이야. 이런 껍데기만 보고 남자를 판단하면 넌 평생 가짜들한테만 휘둘리게 될 거야. 진짜 가치 있는 남자의 핵심은 자기 주도성에 있어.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스스로 자기 삶의 방향을 정하고 그 선택을 책임지는 태도. 이런 남자는 조용히 강해. 허세 부릴 시간에 자기 일을 하고 남들 시선에 신경 쓸 시간에 자기 사람을 챙기지. 그래, 이제 네가 이런 남자를 만났다고 치자. 근데 그는 자기 일이 중요하고 가끔은 너보다 일에 더 미쳐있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 여기서 대부분의 여자들이 첫 번째 실수를 해. 그의 세상에 들어가기 위해 내 세상을 버리는 선택을 하는 거지. 그가 좋아하는 음악을 찾아 듣고 그가 즐겨하는 게임을 억지로 배우고 그에게 맞추기 위해 내 약속을 취소하고. 이건 이해가 아니야. 그 남자의 인생의 조연으로 전락하는 거지. 그는 자기 인생의 주연인데 너는 왜 내 인생의 주연 자리를 버리고 그의 조연이 되려고 해? 진짜 괜찮은 남자는 자기 옆에 또 다른 주연이 서 있길 바라지 자길 따라다니는 팬을 원하지 않아. 흔히들 오해해. 잘난 남자들은 순종적인 여자를 좋아할 거라고. 물론 단기적으로는 편할 수 있어. 내 말에 다 응이라고 하고 내 스케줄에 다 맞춰주니까. 근데 그런 관계 딱 거기까지야. 한두 달은 편하고 재밌을지 몰라도 절대 존중하는 파트너로 생각하지 않아. 진짜 괜찮은 남자는 자기만의 색깔이 뚜렷한 여자에게 끌려. 서로 다른 조각이 만나 하나의 그림을 완성하는 퍼즐처럼 말이야. 그는 자기 모양에 맞춰 억지로 찌그러지는 조각을 원하지 않아. 자기만의 독특한 모양을 가진 채 내 옆에 딱 들어맞는 그런 조각을 찾는 거지. 네가 그에게 모든 걸 맞춰준다고 생각해보자. 주말에 뭐 할까? 난 오빠 좋은 거면 다 좋아. 이 영화 볼까? 응, 재밌겠다. 처음엔 배려심 깊다고 생각할 수 있어. 하지만 이게 반복되면 그는 너를 자기 생각이 없는 사람으로 여기게 될 거야. 그리고 더 이상 네가 궁금하지 않게 되지. 얘는 뭘 좋아할까? 지금 무슨 생각을 할까? 이런 궁금증이야말로 관계를 살아있게 만드는 연료인데 너 스스로 그 연료를 다 태워버리는 셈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그를 끌어당길 수 있을까? 거창한 기술 같은 건 필요 없어. 딱 세 가지야. 첫째, 진실을 보여줄 수 있는 용기. 그가 뭘 좋아한다고 해서 무조건 맞장구치지 마. 내 생각을 솔직하게 말할 줄 알아야 해. 예를 들어 그가 어떤 영화를 보고 이거 진짜 인생 영화다 라고 말했다고 치자.
대부분은 진짜 그렇다. 나도 너무 감동받았어 라고 하겠지. 하지만 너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해. 주인공 캐릭터는 정말 멋있더라. 근데 솔직히 마지막 결말은 좀 아쉬웠어. 나는 이런 부분이 좀 더 좋았을 것 같아. 이런 사소한 차이가 너를 다르게 만들어. 그는 너를 내 말을 무조건 지지해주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 생각이 있는 사람으로 인식하게 될 거야. 그리고 너의 다음 생각이 궁금해지기 시작하겠지. 둘째, 에너지를 주는 여자. 많은 여자들이 남자에게서 안정감을 갈구해. 그를 자신이 원하는 모든 걸 해주는 존재로 착각하지. 하지만 그건 안정감이 아니라 피로감이야. 그는 밖에서 충분히 싸우고 책임지고 에너지를 쏟고 왔어. 근데 너까지 나한테 왜 연락 안 했어? 요즘 나한테 소홀한 거 아니야? 라며 그를 또 다른 문제 상황으로 밀어넣으면 그는 너를 피하게 될 거야. 진짜 에너지를 주는 여자는 함께 있을 때 편안함을 넘어 다시 도전하고 싶은 동기를 주는 여자야. 네가 너의 일에 열중하고 너의 삶을 즐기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그는 신선한 자극을 받아. 너를 보면서 아, 나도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건강한 동기부여를 얻는 거지. 넌 그에게 또 다른 숙제가 아니라 재충전되는 휴식처가 되어야 해. 셋째, 공유할 수 있는 세계가 있는 여자. 이건 그의 취미를 따라 하라는 말이 절대 아니야. 너만의 세계를 단단하게 구축하라는 뜻이야. 네가 좋아하는 것, 네가 열중하는 것, 너의 친구들. 그게 너의 세계야. 그 세계를 잃지 마. 그리고 가끔은 그를 너의 세계로 초대하는 거야. 내가 요즘 이런 운동에 빠졌는데 진짜 재밌어. 너도 한번 해볼래? 혹은 내가 좋아하는 작가 전시회가 있는데 같이 갈까? 이렇게 그의 세상에 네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너의 세상과 그의 세상이 만나 새로운 교집합을 만드는 것. 각자의 삶을 존중하면서 둘만의 목표나 즐거움을 함께 만들어가는 것. 이게 진짜 파트너십이야. 어느 날 그가 무심코 다른 여자 얘기를 했다고 치자. 회사에 새로운 동료가 있는데 일 진짜 잘하더라. 이때 보통 두 가지 반응이 나와. 불안해하거나 질투하거나. 그 사람 예뻐? 나보다 어려? 이런 질문을 던지는 순간 넌 스스로를 경쟁의 장으로 끌어내리는 거야. 기억해. 다른 여자와 경쟁하려는 순간 너의 매력은 반으로 줄어들어. 괜찮은 남자는 경쟁에 뛰어드는 여자가 아니라 애초에 비교 자체가 필요 없는 여자에게 끌리게 되어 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 그냥 담담하게 인정해주는 거야. 오, 그래? 실력 있는 사람이랑 일하면 좋지. 이게 끝이야. 더 이상 묻지 마. 너의 불안함을 그에게 드러내지 마. 그건 내 안에서 해결해야 할 문제지 그에게 확인받아야 할 문제가 아니야. 너는 너만의 관심사와 삶을 꾸준히 이어가면 돼. 그가 다른 여자를 칭찬하든 말든 너는 너의 루틴대로 운동을 하고 책을 읽고 친구들을 만나. 이런 태도가 나는 내 말 한마디에 흔들리는 사람이 아니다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주는 거야. 이 말을 뼈에 새겨. 경쟁하는 순간 후보가 된다. 비교할 수 없을 때 유일해진다.
결론적으로 가치 있는 남자를 사로잡는 법, 그건 아주 간단한 역설 속에 있어. 그를 붙잡으려 애쓰지 않는 것. 그가 없어도 내 삶은 아무 문제 없다는 걸 말이나 행동이 아니라 너의 삶 자체로 증명하는 것. 남자는 자기를 필요로 하는 여자에게 책임감을 느끼지만 자기가 없어도 괜찮은 여자에게서 매력을 느껴. 책임감과 매력은 완전히 다른 감정이야. 그는 의존하는 존재가 아니라 새로운 자극과 영감을 줄 수 있는 독립적인 파트너를 원하는 거지. 네가 내 삶의 유일한 주인이 될 때 그는 너의 세계를 존중하는 걸 넘어 동경하게 될 거야. 그리고 그 세계의 일부가 되고 싶어 하겠지. 그를 잡으려고 내 시간과 감정을 쓰지 마. 그냥 너의 삶을 살아. 그럼 그가 너를 놓치지 않으려고 애쓰게 될 거야. 여기까지 봤으면 넌 이미 답을 알고 있는 거야. 변하고 싶으니까 이걸 보고 있는 거잖아. 그렇다면 좋아요와 댓글 잊지 마. 그게 변화의 시작이 될 수도 있어. 앞으로 내 연애 두 번 다시 똑같은 실수 반복 안 하게 내가 확실하게 잡아줄 거야. 정신 똑바로 차리고 제대로 따라와. 다음 영상부터 내 연애 체질, 근본부터 싹 갈아엎어 줄 거니까 절대 놓치지 마. 오늘도 연애박사 제임스가 확실하게 알려줬다. 잘 들었지?